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경북 안동 백신산업 클러스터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첨단 바이오 백신산업 허브 조성을 위해서 비임상, 에이아이 융합, 그리고 글로벌 알앤디, 생산 임상을 위해서 백신 상용화 기술 지원센터, 국가 첨단 백신 개발센터, 글로벌 국립경북대학교 백신 생명공학 전공과 국제백신연구소 안동 분원, 그리고 동물세포 실증 지원센터까지 기업 수요 맞춤형 백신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고, 산업 전주기 인력 배출과 실무 중심 생산 인력 배출, 그리고 백신 특화 전문 인력 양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경북 안동 아, 백신 산업 클러스터 지금 여기에 그치지 않고 또 미래를 향해서 세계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또 다음 부스로 이동하시겠습니다. Let's move to the action hall. 네, 피리오젠 소개해드립니다. 피리오젠은 대한민국 최초로 아가로스 기반 크로마토그래피 레진을 독자적으로 개발 사업한 기업으로 바이오의약품 정제용 핵심 소재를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백 퍼센트 수입에 의존하는 국내 시장에서 자체 연구 개발과 대규모 생산 공정을 확립하여 국산화에 성공하였으며, 이를 통해 국내 바이오 산업의 경쟁력 강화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세계적 수준의 품질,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레진 선도 기업으로 도약하겠습니다. 이동하시겠습니다.